안녕하세요. 도테라를 사랑하는 여러분, 도테라 진저오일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진저는 케냐, 인도네시아 등이 원산지로 뿌리에서 추출합니다. 수확 직후에 신선한 뿌리에서 추출하여 건조한 뿌리보다 우수한 품질과 아로마를 지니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향신료로 사랑받았고 공자는 생강 없이는 식사를 하지 않았다고 알려질 정도로 소화에 도움이 되는 식물입니다. 십오 밀리리터 진저오일 한 병을 만들기 위해서 약 사백오십사 그램의 생강이 필요하다고 해요. 요리에만 쓰던 진저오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첫째, 소화가 안 될 때 한두 방울 코코넛 오일에 떨어뜨려 마사지 해줍니다. 둘째, 감기나 몸살이 올 때 따뜻한 물에 꿀, 레몬 오일과 함께 넣어 섭취합니다. 셋째, 멀미나 입덧 시 한 방울 손바닥에 떨어뜨려 깊게 호흡합니다. 넷째, 생강이 들어가는 모든 요리에 첨가해주면 깊은 풍미가 납니다. 다섯째, 아랫배나 발이 찰 때 마사지 해주거나 족욕에 떨어뜨려 줍니다. 족욕 시에는 꿀, 우유, bath salt와 함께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따뜻한 기운으로 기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진저오일, 일상에서 요긴히 사용해보세요. 지금까지 도테라 오일 들려주는 벨린다였습니다.